둘, 셋. 안녕하세요. 시아월드의 시아입니다. 오늘은 문구점에서 사온 빵뚜기 말랑이를 한번 언박싱이라 해야 되나? 한번 소개해볼게요. 이것도 제가 그거 뭐라 해야 되지? 한 번도 까본 적이 없어요. 지금 할머니 집입니다. 이렇게 까고 뭐지?
있어 저기 보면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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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가지고 얘를 떼줘야 하는데, 엄마, 나 이거 뾰족한 거 이거 좀 떼줘.
응?
할머니가 와버렸네. 감사합니다. 아, 이거 말랑이 느낌이 너무 좋아요. 잠깐만. 이건 눈, 코, 입인가 봐요. <gasps> 말랑이 느낌. 엄마, 나 충격받았어.
왜?
야, 말랑이 느낌이 왜 이렇게 좋아?
그래?
이거 충격받았어요.
제대로 안 버렸지.
나 이것만 만질 거야. 느낌 너무 좋아. 그리고 이제 눈, 코, 입도 한번 붙여볼게요. 눈, 코, 입 붙이면 어떻게
응, 머리 묻었어.
응?
될까?
얼굴이 묻었어.
아,
뭐?
버섯들은.
잠시만요. 나 이거 어디 날아간 것 같아.
붙였잖아. 내려보고
따따! 네, 주워왔어요.
이중 정도는
여기를 또 얘를 붙여볼게요. 이렇게 만드는 거구나.
어디 봐.
어, 만졌어.
음.
머리카락 들어갈 뻔했어요. 눈, 코, 입 어디 갔지? 아, 여기 있네.
엄마가 그 당근을 많이 주워서 아무 데나 당근을 다 줬어.
이따가
어디 가?
제가
저기 캤는 데가.
응? 음.
라이브를 킬 예정인데 좀 들어와 주셨으면 좋겠어요.
버리고. 응. 그래서 저거 버섯도 이렇게 벗잖아. 버섯도 맛있어.
그래가지고 제가 라이브
이건 뭔 버섯?
이거는 새송이.
할 콘텐츠는 라이브에서 로블록스 아세요?
새송이.
로블록스의 99일을 할 거예요. 제가 친추하면 받아들일 테니까 아이디 알려주시면은 받아들일게요.
노래도 계속해서
재밌어요?
그리고 그러니까 선생님 해
내 머리카락. 느낌 너무 좋아요.
해.
이번엔 말랑이만 보시고 한번 만져보세요.
그 구박하가 제 인간극장에서 나오더라고.
제 입만 보이죠?
없어진
얘는 이제 떼고 한번 만져볼게요.
학원 둘이나 하고 죽어가고 45일 만에
말랑이여서 바품이 안 돼요.
왔어도 다 먹어 너.
엄마, 이거 느낌 한번 만져봐. 충격받을걸요?
우와, 엄청 부드러워.
엄마가 말랑이를 안 좋아하는데 지금 이것 보고 이거를. 자, 이제 엔딩은 얘 얼굴로 끝나겠습니다. 너가 좀 말할래? 오, 말했다. 샤샤 여러분들, 참. 안녕.